안녕하세요. 저는 고두영입니다. 이번 시간엔 이런 미니카를 접어볼 건데요. 먼저 반 잘라진 색종이랑 가위랑 필요해요. 틀리면 한 색종 더 쓰고 하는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반으로 접어준 다음 펼쳐준 다음 이 선, 이 가운데서 맞게 보여주는데 꾹꾹 눌러주세요. 꾹, 꾹 눌러주시고 반대쪽도 따라 접어주시기 바랍니다. 펼치고 붙인 다음 뒤로도 해준 다음 이 선 있죠? 이 선, 이 선에 두, 두 개 선 있죠? 가운데 선을 맞게 아니고 접었던 선을 조금 접어준 다음 해주고 꾹꾹 눌러주세요. 뒤로 넘겨준 다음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구석은 부, 마음대로 해주세요. 안 붙여도 되고 붙여도 되는데 전 붙였어요. 이 가운데 X, 엑스엑스를 해준 다음 뒤로 이 뽀족한 거가 이렇게 가게 만들어 주세요. 꾹꾹 한 다음 이렇게 해준 다음 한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
펼쳐주고 한 다음 여기 한 다음 잘 안 돼보시면요, 여기 해준 다음 뒤로 넘겨준 다음 이 똑같이 여기도 해준 다음 짠! 다시 여러분은 다시 보여줄게요. 이렇게 있죠. 이렇게 이렇게 해준 다음 여기를 접어주고 이렇게 한 다음 했죠. 이렇게 한 다음 했죠. 뒤로 넘겨주세요. 다음에 해주시기 바랍니다. 틀렸던 부분 있으면 마음대로 해주시, 안, 틀렸던 부분이 있으면 다시 뒤로 넘겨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
좀 천천히 해주세요.
해준 다음 이거 끝이 아니라 너 이렇게,
응, 왜 잘라요?
왜냐면요 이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잘리는 거죠.
어딜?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 모르겠어요.
이렇게요.
안 보여요. 다시. 어딜 잘라요? 아, 보여요? 안 보여요?
여기요. 여길 이렇게 잘라주시면 바랍니다. 했죠.
응, 어떻게 돼요, 그러면?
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 끝이 아니고 뒤로 넘기면 이 날개가 해주신 하나 있을 거예요.
네.
이런 날개가 생겼죠.
어떻게 돼요, 그러면?
이 날개 생겼죠?
봐봐요.
이거 이 날개 생겼, 똑같죠?
비교해 봅시다.
아직 다 접은 거가 아니라 모르는 거고요.
네.
여기에 뭔가 하얀 거 있죠? 여기 이렇게 흘렁흘렁하면 여러분은 풀로 뭉치길 바랍니다. 먼저 여길 해준 다음 주신 다음 여기에 단짝 해주신 음, 우줄이 있으면 이렇게 살짝 벌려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했죠. 딱 한 개만 하면 끝이에요. 이렇게, 이렇게 한 다음, 여기 접어주고요.
그거 왜 접는 거예요?
왜냐면 여기가 이거 이렇게 저는 접었거든요.
음. 네.
그래서 이렇게 한 거거든요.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.
아, 여기를 툭 치는 거예요?
네.
음, 비교해 볼까요?
여러분은 여기 껴도 되는데 전, 전 낄 거예요.
음, 멋있네요.
잘 안 끼워지면 저도 잘 안 끼워지는데 이 부분으로 낀 거라서 이 잘 안 들어가면 이렇게 벌려주고 하는데 그러면 됐습니다.
음, 보여주세요. 우와, 멋있네요.
여기에서 나무의 심, 얼음의 심 접어봤는데 한번 그걸 하면 안 될 거예요.
네. 해보세요. 날려보세요.
접었던 거 안 접었던 거예요.
둘 다 해보세요. 하나씩.
하나, 둘, 셋.
끝! 인사하세요.
빠이빠이!